허리나 목, 어깨 통증 때문에 병원을 찾았다가 이런 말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도수치료 한번 받아보시죠. 주사나 약으로는 잘 낫지 않고 수술까지는 부담스러운 상황에서 많은 사람들이 선택하는 치료가 바로 도수치료입니다. 실제로 도수치료를 받고 나면 통증이 줄어들거나 몸이 한결 편해졌다고 느끼는 분들도 많습니다. 하지만 보험금을 청구하는 순간 상황은 완전히 달라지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보험사로부터 치료 목적이 불분명합니다. 과잉 진료로 보입니다. 의학적 필요성이 인정되지 않습니다. 이런 답변을 듣고 당황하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도수치료는 왜 이렇게 보험 분쟁이 많은 치료가 되었을까요? 도수치료는 의사가 직접 손이나 도구를 이용해 근육과 관절, 척추를 교정하는 치료입니다. 수술도 아니고 단순 마사지와도 다르며 분명 의학적 치료의 영역에 속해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의사가 처방했으니 당연히 보험되겠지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보험에서 문제 삼는 지점은 치료의 형식이 아니라 치료의 성격과 필요성입니다. 보험약관에는 보통 질병 또는 상해의 치료를 목적으로 만 보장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문장 하나가 도수치료 분쟁의 출발점이 됩니다. 보험사는 이렇게 질문합니다. 이 도수치료가 정말 치료였습니까? 아니면 통증 완화나 컨디션 개선 목적이었습니까? 이 질문에 대한 답이 보험금 지급 여부를 좌우합니다. 도수치료에서 가장 자주 문제가 되는 것은 치료 횟수입니다. 처음 이에서 삼 회 정도는 보험금이 잘 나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보험사가 치료 내역을 자세히 들여다보기 시작합니다. 왜 이렇게 자주 받았나요? 몇 달째 같은 치료를 반복한 이유가 뭔가요? 치료 효과는 있었나요? 보험사는 도수치료가 일정 횟수를 넘기면 의학적 치료라기보다는 관리 목적, 유지 치료, 생활 개선 목적으로 변질됐다고 보는 경향이 있습니다. 즉, 초기에는 치료로 보다가 중후반부로 갈수록 보험 대상에서 제외하려는 것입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억울해합니다. 아직 아픈데 왜 안 된다는 거죠? 하지만 보험의 기준은 아프냐 안 아프냐가 아니라 의학적으로 추가 치료가 필요한 상태였는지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포인트는 의무기록입니다. 치료가 호전되고 있다는 의학적 근거가 없다면 보험사는 굳이 계속 받을 필요가 없었다고 주장합니다. 같은 치료를 받았어도 기록 하나로 보험 결과가 완전히 달라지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비급여라서 보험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묻습니다.
이 말도 절반만 맞습니다. 실손보험은 치료 목적과 의학적 필요성을 더 중요하게 봅니다. 즉, 비급여 도수치료라도 질병 치료 목적이 명확하고 의학적으로 필요했다면 보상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도수치료가 보험사 입장에서 보기엔 선 긋기가 너무 어려운 치료라는 점입니다. 어디까지가 치료이고 어디부터가 관리인지 명확한 기준이 없기 때문에 보험사는 보수적으로 접근합니다. 여기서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중요한 경고가 있습니다. 의사나 치료사의 말만 믿고 보험을 생각했다가 보험 사기 오해를 받는 경우도 실제로 존재합니다. 의사는 환자에게 필요한 치료를 설명합니다. 하지만 보험 보장 여부까지 책임져 주지는 않습니다. 보험될 거예요 라는 말은 의료적 판단일 뿐 보험사의 판단과는 다를 수 있습니다. 특히 치료 목적을 과장하거나 실제 상태보다 심하게 기록되도록 유도하는 행위는 매우 위험합니다. 의도하지 않았더라도 과잉진료, 부당 청구, 심하면 보험 사기 의심으로까지 번질 수 있습니다. 보험 문제는 몰랐다는 이유로 책임을 피하기 어렵다는 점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도수치료와 보험을 놓고 우리는 어떤 기준을 가져야 할까요? 첫째, 도수치료는 자동보장 치료가 아닙니다. 의사 처방이 있다고 해서 무조건 보험금이 나온다고 생각하면 분쟁 가능성이 큽니다. 둘째, 치료 횟수가 늘어날수록 보험 리스크도 함께 커진다는 점을 인지해야 합니다. 셋째, 치료 전중 후의 의무 기록이 보험 판단의 핵심이라는 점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 넷째, 보험을 위해 치료를 받는 구조는 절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치료의 기준은 항상 건강이어야 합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도수치료는 현대 의료에서 매우 유용한 치료이지만 보험에서는 가장 분쟁이 많은 영역 중 하나입니다. 의사가 권했다, 효과가 있었다, 아직 아프다. 이런 이유만으로 보험이 자동으로 되는 것은 아닙니다. 보험은 치료의 필요성과 기록, 그리고 그 치료가 어디까지 의학적 치료였는지를 냉정하게 따집니다. 도수치료와 보험 문제는 미리 알고 준비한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결과가 완전히 달라지는 영역입니다. 치료도 보험도 막연한 기대가 아니라 정확한 이해에서 시작해야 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 부탁드려요.